안녕하세요, 제롬입니다. 자, 오늘은 이탈리아 렌트카 여행자들을 위한 제가 선정한 아름다운 소도시 10곳. 이 아름다운 소도시들을 빠짐없이 다 보고 나면 이탈리아 전역을 아주 행복하게 여행을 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10개의 소도시를 선정해서 영상으로 올립니다. 편의상 시칠리아는 아직 포함시키지 않았는데요. 이탈리아 본토 지역에 대한 부분만 감안해서 선정을 합니다. 렌트카 여행자들에게 소도시라는 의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렌트카 여행을 하면서 가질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시골, 대중교통이 힘든 지역들을 만나볼 수 있는 것이니까 대중교통으로 가기 힘든 소도시들을 다 연결하는 탑10 소개드립니다. 자, 1번은 제노바 인근에 있는 포르토피노라는 마을이죠. 얼마 전 그 세계 뉴스에 포르토피노 마을에 방문하는 방문자가 너무 많아서 포르토피노 부둣가에서 셀피 촬영을 금지한다라는 법이 생겼다라는 뉴스가 나온 적이 있는데, 그만큼 유럽 여행자들 그리고 이탈리아리비에라 여행자들에게는 최고의 아름다움을 제공하는 그런 마을입니다. 마을을 들어가는 도로 자체도 굉장히 아름답고요. 좁기는 하지만 마을 안에 굉장히 비싼 주차장도 있고요. 그리고 마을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브라운성 트레일도 아주 매력적인 그런 곳입니다. 제가 선정한 이탈리아 아름다운 소도시 탑10의 1번으로 포르토피노를 올렸습니다. 1번으로 올릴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그런 곳이고요. 방문해 보시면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자연을 대표하는 이탈리아 리비에라의 포르토피노를 떠나서 이제 두 번째 마을로 가고 있는데요. 이 선정 순위는 attraction possibility 정도를 감안한 부분이니까 위치는 왔다 갔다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탈리아 토스카나에 있는 산지미냐노라는 마을인데요. 토스카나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소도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소도시들 중에 아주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소도시니까 사이즈, 그리고 위치, 그리고 소도시가 가지고 있는 세월, 시대적인 느낌, 그리고 이 소도시의 매력인 타워에서 내려다보는 한눈에 들어오는 소도시의 모습, 그리고 그 주변의 풍경들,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소도시로서의 가치, 소도시로서의 매력들을 제대로 가지고 있는 토스카나의 소도시다라고 생각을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시에나도 있고 피사도 있고 그렇지만 탑10에는 산지미냐노라는 마을을 선정했습니다. 이 마을의 타워에 꼭 올라가 보시고 타워 꼭대기에서 마을과 마을 주변에 아름다운 평원을 한번 내려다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굉장히 유명한 와이너리들도 바글바글하는 그런 아주 멋진 동네입니다. 탑10에 들어와 있는 마을들을 가지고 여행의 동선을 짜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요. 렌트카 여행자들은 렌트카를 가지고 이탈리아 여행을 하는데 이탈리아에 어디를 가면 좋을까, 그리고 어떻게 동선들을 연결하면 좋을까를 생각할 때 꼭 감안을 해야 될 그런 가치가 있는 마을들로 탑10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탈리아 토스카나 산지미냐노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마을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소도시를 만나기 위해서 달리는 도로 루트 아주 중요한데 그 마을들을 달리는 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특히 렌트카 여행자들에게는. 그래서 렌트카 여행자들에게는 루트 동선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동차를 달리면 너무 행복한 아말피 코스트의 포지타노입니다. 포지타노를 걸어서 내려가 보시면 이 마을의 아름다움의 가치를 아시게 되고요. 보트를 타고 마을을 바라다 봐도 너무 행복한 그런 곳이고, 아말피 코스트 선상에서 마을을 내려다 보셔도 굉장히 매력이 넘치는 그런 곳입니다. 아말피 코스트 선상에 소렌토, 라벨로, 아말피 이런 멋진 마을들이 많지만 이 지역 전체를 대표하는 소도시로 포지타노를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여행자들에게도 의미가 있고 개인 여행자들에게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마을로 포지타노 선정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소도시는 말 그대로 소도시죠. 규모가 작고 작은 만큼 차밍하고 매력이 넘치고 그런 곳들을 소도시로 꼽는데, 제가 선정한 소도시들이 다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 곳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남쪽 풀리아 지역의 마테라입니다. 마테라. 절벽에 있는 동굴도시, 역사와 그리고 매력, 그리고 다양한 영화의 촬영 장소를 제공한 이슈 메이커로도 유명한 그런 지역인데요. 이탈리아 남부 지역, 비교적 덜 알려진 이탈리아 남부 지역 풀리아 인근에도 굉장히 매력적인 소도시들이 많지만, 알베로벨로 같은 마을들도 요즘에 굉장히 유명해지고 있지만, 그 감동이나 무게감 이런 것들은 이 마테라를 이겨낼 만한 그런 곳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테라를 중심으로 해서 풀리아 지역의 몇 개의 마을들을 이렇게 엮어서 보시는 걸로 일정을 짜셔도 좋겠습니다. 마테라 인근 바리에서 아드리아를 넘어가는 페리도 있으니까 여름 시즌에는 그 페리도 감안을 해보시고, 마테라를 지나서 시칠리아를 넘어가는 페리를 타고 시칠리아를 연결할 때도 들러보면 좋은 마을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소도시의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이 소도시를 차근차근 걸어보면 너무 좋은 곳이어야 한다. 그죠? 그리고 이 소도시에 숙박을 해보면 너무 매력적인 하룻밤이 가능해야 한다. 이런 저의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는데, 마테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만족시키는 그런 마을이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매력이 넘칩니다. <laughs> 아주 매력이 팡팡 터지는 그런 곳인데, 마테라를 의미해 두시고 풀리아 지역 여행 한번 계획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탈리아에 떠오르는 여행지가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마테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음 마을은 어딘지 가볼까요? 자, 이탈리아 아름다운 마을 탑10 다섯 번째는 친퀘테레. 친퀘테레 5개의 마을 중에서 마나롤라입니다. 마나롤라. 자, 친퀘테레에 아름다운 마을들이 많죠. 마나롤라, 리오마지오레, 베르나차 이런 마을들이 많은데, 모든 마을들이 다 매력이 넘치지만 탑10에 들어가기 위해서 마을 하나를 선정해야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마나롤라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사진 찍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포토 포인트이고 여행자들에게는 최고의 휴식 공간이기도 하고 자연 여행자들에게는 이탈리아 리비에라의 제일 아름다운 그런 모습들을 제공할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 트레킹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친퀘테레 5개의 마을을 연결하는 트레킹 코스를 걸어보는 여행도 너무너무 훌륭한데 이 모든 것의 중심에 마나롤라가 있습니다. 마나롤라. 그죠? 그래서 이탈리아 친퀘테레 지역을 찾는 모든 여행자들이 마나롤라에서 제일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 마을에서도 숙박 강력 추천드립니다. 렌트카 여행자들 이 마을 북쪽 주차장까지 차량 진입 가능하니까 차량 가지고 들어가서 마나롤라 만나보고 가능하시면 마나롤라에서 숙박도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제 흥미진진한 다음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이탈리아 전체를 대표하는 아름다운 소도시 탑10입니다. 결국은자연, 자연주의 여행을 추구하는 제롬이 선택한 이 소도시들은 자연여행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마을들이죠. 자, 돌로미티로 왔습니다. 돌로미티에 있는 코르티나담페초라는 마을을 여섯 번째로 꼽았는데요. 자, 코르티나 담페초는 돌로미티의 거점 역할을 하는 마을 중에 제일 첫 번째로 꼽히는 마을이기도 합니다. 마을 주변에 뭐 징케토리 라가조이, 토파네, 그리고 뚜레치메 라바레도 같은 유명한 트레일 코스들이 있고요. 그 트레킹을 마치고 저녁에 내려와서 휴식을 취하면 너무너무 행복한 로맨틱한 이탈리아 알프스의 하룻밤이 되는 그런 마을인데 위치 너무 중요하고 마을의 가치 너무 소중하고 마을 골목길 너무 아름답습니다. 호텔비가 많이 비싸고 예약을 좀 미리 서둘러야 하는 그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탈리아 자동차 여행, 이탈리아 렌트카 여행 중에 꼭 둘러볼 거점이 되는 그런 마을로 코르티나 담페초를 꼽습니다. 한번 가보시면 꼭 다시 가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을들이 되죠. 그 마을들은 당연히 대자연 속에 있습니다. 대자연 속에 위치한 그런 마을에 비용을 좀 투자하시더라도 하룻밤, 이틀밤 정도 숙박하셔서 그 마을을 즐기는 사람들과 저녁 시간 산책하며 마을을 한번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마을은 어딜까요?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그 다음 이탈리아 렌트카 여행자를 위한 아름다운 소도시 탑10에 들어가는 마을이 베니스 지역에 있는 부라노라는 마을입니다. 부라노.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베니스는 뭐 소도시라고 하기에는 규모가 너무 크죠. 그죠? 그래서 저는 베니스 지역에서는 부라노라는 마을을 꼽았습니다.
색감이 놀라운, 그리고 걸어다니면 너무 행복한, 그리고 사진을 찍는 사람들에게는 너무 다양한 오브제가 가득한, 그리고 요즘 최근 젊은 MZ세대들은 인스타그램 사진을 찍기에도 최고의 <laughs> 결과를 제공해주는 그런 마을이기도 합니다. 베네치아의 아주 고풍스러운 모습도 좋지만 이 부라노의 아주 감각적인 그리고 자유분방한 모습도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이라 탑10의 일곱 번째 마을로 부라노를 선정했습니다. 부라노는 뭐 숙박까지는 필요 없지만 하루 정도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고 하프 데이 또는 풀 데이로 방문해 보시면 너무 행복한 시간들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마을이니까 베니스 인근 지역에 있는 소도시 중에서 방문 추천 항상 강조하는 그런 마을입니다. 베니스 인근 부라노 꼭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여덟 번째는 라고가르다 지역으로 갑니다. 라고가르다 지역, 가르다 호수 주변에 아름다운 마을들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시르미오네를 꼽습니다. 고풍스러운 마을 골목길, 건물들, 그리고 호숫가의 뭐 온천, 그 다음에 놀라운 viewpoint, 그리고 유명인들이 사랑했던 그런 마을이죠. 그죠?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 그리고 이탈리아 국내 사람, 내국인들도 이 마을을 굉장히 사랑하는 그런 마을이기도 합니다. 1년 내내 다양한 이벤트가 펼쳐지는 라고가르다 지역에 거의 뭐 터줏대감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마리아 칼라스가 사랑했던 마을입니다. 시르미오네, 라고가르다 지역 자체도 행복하니까 꼭 가보시고요. 돌로미티와 이쪽 밀라노 지역을 연결할 때 항상 들어갈 수 있는 마을이니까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시르미오네. 자, 그 다음 마을은 어딜까요? 자, 이탈리아 아름다운 소도시 탑10의 그 다음 순서를 준비하고 있는 마을. <laughs> 더욱더 흥미진진해집니다. 탑10 선정 너무 힘들었는데, 자, 9번 오르티세이입니다. 오르티세이. 돌로미티 서쪽 지역, 그 유명한 세체다, 영상에 나오고 있는 세체다 지역의 관문 역할을 하는 마을이죠. 근데 이 마을 자체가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너무 아름답습니다. 주변에 뭐 세체다, 알페디시우시, 뭐 셀라패스, 너무너무 아름다운 대자연이 가득한데 이 대자연을 품고 있는 마을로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쁩니다. 보시다시피. 근데 이 오르티세이 마을의 센터, 말하자면 오르티세이 다운타운이라고 불리는 이 지역은 규모가 그렇게 크지를 않아요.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지역에는 호텔을 선정하시려면 굉장히 비쌉니다. 굉장히 비싸고 예약도 굉장히 빨리 서둘러셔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하지만 이탈리아 여행, 렌트카 여행 하시는 분들이 비용을 좀 투자하시더라도 오르티세이에서는 하룻밤 정도 아들러 같은 호텔 좋잖아요. 비싸긴 하지만 그런 곳에서 하룻밤 정도 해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결국 돌로미티에서는 코르티나담페초, 오르티세이 두 개의 마을이 top 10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너무 많은데 10개로 줄이려고 하니까 너무 고민이 많이 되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10개의 마지막 마을은 어디가 될까? 정말 흥미진진한데 이탈리아 자연, 이탈리아의 와인, 이탈리아의 미래를 걸머질 토스카나, 토스카나의 중심인 몬탈치노를 꼽습니다. 토스카나에도 너무 아름다운 마을들이 많이 있죠. 피엔자, 몬테풀치아노, 바뇨레지오, 오르비에토, 아시시 너무 많은데 이 모든 마을들을 다 아우르는 큰형님 역할을 하는 마을이 몬탈치노, 그리고 토스카나 슈퍼 투스칸 와인의 총본산, 브루넬로 와인의 본부라고 불리는 몬탈치노의 구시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이 아름다운 골목에 자리 잡고 있는 바르, 그리고 와인샵, 그 다음에 와인 레스토랑, 뭐 이런 부분들이 너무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곳이죠. 그래서 이탈리아 토스카나 전체 지역의 다양한 소도시 중에서 top 10에 꼽겠다라고 하자면 이 마을이 top 10에 선정이 됐습니다. 몬탈치노에서 자고 와인 마시고 맛있는 음식 먹고 했던 기억들이 납니다. 자, 이탈리아 렌트카 여행자를 위한 이탈리아 아름다운 소도시 top 10, 아름다움과 마을의 가치, 세월의 무게, 뭐 이런 모든 것들을 감안을 한 이탈리아 top 10이니까 이탈리아 렌트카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탈리아 렌트카 여행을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탈리아 렌트카 여행을 사랑하시는 분, 이탈리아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이 top 10에 들어있는 마을들은 다 가보셔야 나도 이탈리아를 좀 안다, 그리고 나도 이탈리아를 제대로 봤다라고 스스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영상 자료 참고하시고 아름답고 즐거운 이탈리아 렌트카 여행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